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인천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의 염원을 담아서 와 인천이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와 인천이다는 아미고 티비와 또 인천에서 인천을 알리기 위해 애쓰셨던 어, 여러분들이 힘을 합쳐서 만드는 인천을 위한 방송입니다. 인천을 알고 인천을 사랑하자는 그런 방송입니다. 와 인천이다는요, 어, 인천에 대한 개괄적인 어, 소개를 다음으로 남동구부터 시작하도록 할 겁니다. 남동구 와 남동구다를 시작, 시작으로 와 계양구다, 와 서구다, 와 연수구다 시리즈로 쭉 나갈 예정입니다. 어, 대략 한 이십 분 내외로 저희가 편집을 할 것이고요. 어, 많은 지도와 사진, 여러 가지 시청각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도울 겁니다. 어, 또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어, 함께 하시는데 필요한 책이라든지 자료 이런 것들도 소개를 해 드릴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도서관이나 혹은 서점에서 책을 구입하셔서 함께 하신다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와 인천이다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인천의 지리와 자연환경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으로 남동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천의 지리, 자연환경 가장 기본적인 것 핵심만 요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 자, 앞에 보이는 화면에 뭐가 나타나고 있습니까? 예, 인천의 범위를 알 수 있는 인천의 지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파란색이 바다고요. 그리고 녹색이라든지 기타 이제 색상들이 인천의 내륙 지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인천의 북쪽은 황해도가 되겠죠. 인천의 남쪽은 충청도입니다. 어떻게 바로 충청도가 되고 황해도가 되냐고요? 이제 구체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인천의 이제 수리적 범위, 어, 이런 것들을 얘기한다면 숫자라서 조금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어, 이것을 이제 동이라든지 지역명으로 하게 되면 이해가 좀 쉬울 겁니다. 인천의 가장 동쪽이 어디냐? 계양구 하야동입니다. 하야동을 들어보신 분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계양구에 가면 상야동, 하야동, 평동 이러한 옛날 벌말이라는 곳인데요. 우리 계양구의 가장 북쪽이면서 동쪽에 해당되는 곳입니다. 아, 이곳이 동경 백이십육 도 사십칠 분 사십사 초입니다. 가장 서쪽은 옹진군 백령면입니다. 코끼리바위거든요. 어, 그리고 가장 남쪽은 어딜까요? 옹진군 덕적면 울도, 울도 아래에 있는 목덕도라는 섬입니다. 이곳은 북위 삼십육 도 오십오 분 십 초가 되겠습니다. 가장 북쪽은 어딘가? 역시 또 백령도입니다. 백령도의 진촌리라고 하는 곳이 인천의 가장 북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천의, 어, 동쪽에서 서쪽까지, 남쪽에서 북쪽까지 그러한 이제 거리들을 이렇게 지도상에서 좀 표시를 해 보겠습니다.
동서간 백구십이 점 이 킬로미터, 남북간 백십칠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어, 그래서 동서간의 간격을 보면 굉장히 지도상에서 보면 이제 넓게 나타나죠. 남북 간의 거리도, 어, 꽤 깁니다. 어, 지금 지도상에서 보시면 목덕도라는 섬이 태안, 예, 또 서산, 당진 이 위도하고 같이 나란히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경기도의 남단보다 거의 뭐 더 남쪽에 우리 인천의 남쪽이 자리하고 있다는 점 보이시죠? 그리고 북쪽은 어떻습니까? 황해도의 중간 지역 그 지점의 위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인천의 범위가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지도상의 아, 그러한, 어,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인천의 가장 서쪽과 북쪽 지역은 지도상에서 보면 백령도, 즉, 어, 북한의 황해도의 옹진군, 어, 강령군, 옹진반도 일대보다 더 서쪽이죠. 예. 어, 그리고 이쪽에는 백령도가 있고요. 대청도, 소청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연평도, 소연평도. 우리가 옹진군의 면으로 본다면 백령면, 대청면, 연평면 이렇게, 어, 서해 오 도 지역이 우리 인천의 이제 북쪽 지역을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 인천의 이제 북쪽 지역과 서쪽 지역을 보, 보게 되는데 백령도의 이제 지도입니다. 연화 삼리 코끼리바위가 서쪽이고요. 진촌리의, 어, 구봉포 해안 쪽이 북쪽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지금 코끼리바위인데요. 어, 인천에 사시는 분들이 백령도에 가셔서, 어, 두무진에 가셔서 유람선을 타신다면 물범바위를 보신다든지 이렇게 코끼리바위를 보실 수가 있죠. 여기가 바로 인천의 서쪽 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진촌리에 가시면 사자바위를 보시게 되는데 이 사자바위가 인천의 아, 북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뒤에 보이는 산지, 그게 바로 북한 땅이 되겠죠. 인천의 남쪽을 한번 보실까요? 덕적군도, 덕적면의 덕적군도의 여러 섬들 중에 아래쪽에 울도가 보이시죠? 울도까지는 배가 다녀요. 어, 사람이 살기 때문에. 그런데 울도보다 더 서남쪽으로 목덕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옹진군 덕적면 배가리의 목덕도입니다. 이 목덕도는, 어, 지금, 어, 동쪽으로 쭉 보시면 태안, 예, 태안군입니다. 자, 그리고 이 목덕도는요, 어, 이렇게 무인도입니다. 아, 무인도인데 무인 등대가 있어서 경기만 일대로 들어오는 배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이정표 역할을 하는, 아, 그런 등대입니다. 자, 인천의 동쪽을 한번 보실까요? 하야동입니다. 인천의 동쪽 하야동은요, 어, 저 지도상에서 이제 보시더라도 굉장히 한강에서 가깝다는 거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하야동 일대는요, 개화역하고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김포공항보다도 더 북쪽에 있습니다.
김포 아이씨 바로 아래이긴 하지만 김포공항보다도 훨씬 북쪽에 있고, 그리고 한강에서 이 킬로미터밖에, 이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그런 곳입니다. 자, 이 지도상에 보시면 하야동이, 어, 우리, 어, 김포공항보다 북동쪽에 위치하고 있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하야동에 굴포천이 지나가고 있는 모습과 또 하야동에 어, 동부간선수로라고 하는 그런 이제 물길이 지나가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하야동의 북쪽에는 아라뱃길이, 어, 지금 지나가고 있고요. 어, 하야동의, 어, 남쪽 부분에, 어, 김포공항 활주로의, 어, 이제 북서, 북서쪽 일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개화역 일대에 또 지하철 차량 기지 이런 것들도 하야동에, 어, 같이 사용이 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하야동 일대는, 어, 농경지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겠고요. 어, 지금 이제 그 하야동의 이제 범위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있고, 지금 나타나는 화면은요, 상야동입니다. 그래서 계양구 상야동이 김포공항의, 어, 북쪽 활주로 지역이 우리 인천광역시 계양구 상야동이다 라는 것도 알 수 있고요. 이 상야동이, 어, 굴포천과 굴포천 방수로가 갈라지는 그 지점 가까운 곳에 자리하고 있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인천의 범위를 좀 확인하기 위해서, 어, 지금 화살표를요, 백령도에서 하야동까지의 거리 백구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이 화살표를 그대로 우리 한반도 허리 부분, 인천의, 어, 내륙의 끝부분에 갖다 댔습니다. 그랬더니, 어, 강원도, 어, 정선 지역까지 화살표가 가고 있는 모습을 보십니다. 자, 그리고, 아, 한강 하류 지역, 일산 지역에서부터 화살표를 갖다 대니까 강릉에까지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이, 인천의 동서간의 거리가 우리 한반도의 잘룩한 허리의, 어, 예, 어, 거리보다, 거리와 거의 같은 수준의, 음, 그러한 너비다, 그러한 길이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인천의 범위를, 어, 그, 어, 범위의 크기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번엔 화살표를요, 서쪽으로 갖다 대 보았어요. 백령도에서 하야동까지의 거리를 그대로 서쪽으로 대보았더니 산동반도 위해 지역까지 화살표가 가고 있죠. 그래서 인천의 서쪽 끝에서 중국까지의 거리가 인천의 백령도에서 하야동까지의 거리 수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천의 범위를 이해하는데 이 화살표가 굉장히 우리에게 시각적으로 쉽게 이해하게 해주는 그러한 그림 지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화살표를요, 북동쪽으로 대볼게요. 그랬더니 원산을 지나치고 있어요. 그리고 남쪽으로는 전주, 그리고 남동쪽으로는 예, 김천까지 이렇게 화살표가 뻗고 있어서 인천의 범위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건지를 알 수가 있죠. 자, 인천 앞바다를 한번 보실까요? 우리는 인천 앞바다를 황해바다라고 하죠. 옐로우 씨입니다. 자, 인천 앞바다는 황해, 그리고 그 북쪽으로는 발해만인데요. 어떻습니까? 어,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아, 서, 육지로 둘러싸여 있는 바다죠. 이런 바다를 뭐라고 하죠? 예, 지중해라고 하죠. 지중해는 고유명사가 아니에요. 보통명사거든요. 그래서 유럽과 서아시아와 아프리카가 둘러싸고 있는 지중해, 그리고 우리 여기처럼 우리 한반도와 어, 혹은 이제 중국, 어, 이렇게 이제 둘러싸고 있는 이 바다. 그래서 우리 인천 앞바다의 황해, 황해를 어, 동아지중해라고 부릅니다. 이 동아지중해, 동아지중해의 경기만이 되겠습니다. 우리 인천 앞바다, 저 앞바다는 지정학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지중해라는 성격이 어떻습니까? 문화가 교류하는 곳이에요. 물류와 사람들이 활발하게 소통하는 곳입니다. 전 근대, 특별히 고대나 선사시대 때 이런 바다는 고속도로인 것입니다. 물은 고속도로예요. 물은 사람을 합쳐요. 산은 사람을 나눕니다. 어, 그런 면에서 인천 앞바다는 어, 그 요하라든지 혹은 어, 황하라든지 압록강이라든지 대동강, 청, 청천강, 임진강, 예성강, 한강, 금강 여러 강들을 타고 내려오는 물류와 사람들, 또 정치적인 힘들, 문화적인 힘들이 역동적으로 교류하는 바다입니다. 그래서 이 지중해라고 하는 것은 문화적인 용광로가 되는 곳이에요. 인천 앞바다가 왜 중요한가? 바로 대륙의 문화와 혹은 해양의 문화와 우리 한반도에서 형성된 문화가 만나는 지점이에요. 그 만나는 지점 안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위치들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만들입니다. 쑥쑥 들어간 지역이 매우 중요해요. 즉 강물이 빠져나오는 만 지역은 도시가 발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문화가 발달할 수밖에 없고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툭툭 튀어나온 곳들이 있죠. 툭툭 튀어나온 곳들은 지정학적으로 군사적으로 매우 중요해요. 그리고 저렇게 툭툭 튀어나온 곳 지형들은요, 가장 먼저 도착하는 곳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교통적으로 매우 중요하고 군사적으로는 사주경계가 잘 되는 곳이기 때문에 삐죽삐죽 튀어나온 곳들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런 곳들은 어, 먼저 도착하는 곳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고요. 쑥 들어간 곳들은 더욱더 큰 문화적인 그러한 힘을 창출할 수 있는 지정학적인 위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인천은 저 동아 지중해 안에서 쑥 들어간 곳, 특히 한반도에서 가장 중요한 쑥 들어간 곳이에요. 그래서 경기만이라고 하죠. 우리 경기만 앞에는 엄청나게 많은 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천 앞바다는 경기 다도해라고 부릅니다. 경기 다도해를 이루고 있으면서 한강과 예성강과 임진강의 물이 빠져나오는 곳이에요. 거기다가 안성천이라든지 삽교천이라든지 이런 물줄기들은 경기만 남쪽에서 올라와 가지고 다 인천 앞바다에 물줄기들이 합쳐지는 곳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이 인천 앞바다 이 일대는 경기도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황해도 남쪽, 그리고 충청도 북쪽, 경기도 서쪽, 이 전체가 모여드는 곳이에요. 그래서 한반도 안에서도 문화적으로 중요하고 이 동아시아 지중해 전체 안에서도 문화적으로 매우 중요한, 중요한 곳이에요. 그런 곳의 핵심이 바로 인천이다. 그래서 저 지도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는 인천의 해양성을 생각해야 합니다. 또 하나, 인천은 어떻습니까? 혹은 우리 한반도는 어떻습니까? 유라시아의 동쪽 끝이에요. 유라시아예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 유라시아의 한 부분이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유라시아로 들어가는 입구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는 대륙성을 해양에 영향을 끼치는 지역이에요. 거꾸로 본다면 해양성을 대륙으로 유입시키는 곳이 한반도예요. 그런 곳에서 우리 인천은 또한 중요한 곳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천은 해양성과 대륙성을 같이 가지고 있어요. 이걸 해륙성이라고 그래요. 우리 인천 사람들은 이 해륙성을 붙잡아야 돼요. 이 해륙성을 이해하는 것을 통해서 인천의 정신, 인천의 마인드, 인천의 비전 이런 것들을 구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천이 인천의 미래를 설계할 때 이 지정학을 지, 지금은 지정학만 얘기하지 않죠. 지문화적, 지경제적 이런 모든 요소들을 함께해서 바라본다면 환황해권, 환황해권, 다시 말하면 연태라든지 위해라든지 칭다오라든지 천진이라든지 북경이라든지 영구라든지 대련이라든지 신의주라든지 평양이라든지 개성이라든지 해주라든지 인천이라든지 군산이라든지 목포라든지 이 전체 이 황해바다, 동아지중해의 많은 거점들의 중심, 환, 황해권의 네트워크의 중심이 바로 인천이 될 수 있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도시를 계획하고 도시의 미래를 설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육에도 그대로 활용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우리 인천의 어린이들에게, 청소년들에게, 청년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인천의 해륙성, 인천의 해양성과 대, 대륙성, 그리고 환황해 속에서 문화적인 거점, 또 정치적인, 경제적인, 사회적인 거점, 글로벌 네트워크의 거점으로 인천을 생각할 수 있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지도를 한번 이렇게 놓고 볼까요? 지도를 이렇게 우리는 늘 남쪽을 아래로 북쪽을 위로 봤는데 이번에는 한번 이렇게 보자고요. 어, 서쪽 지역을 아래로 보았어요. 아래쪽은 마치 뿌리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위쪽은 어때요? 우리가 뻗어나가야 될 곳으로 느껴지지 않아요? 이런 지도를 보면 우리의 토대, 우리의 뿌리는 황해바다구나, 이런 느낌 들지 않습니까? 황해바다, 동아시아 지중해가 우리의 뿌리야. 우리의 터전이야. 우리가 도움닫기를 할 수 있는 디딤돌이다, 이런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저만 그런가요? 자, 여러분, 여기서 위를 바라보세요. 뭐가 보입니까? 동해바다가 보이죠? 동해바다 큰 태양이 탁 떠오르지 않습니까? 동해바다 큰 태양이 어디서 떠올라요? 동해에서 떠올라요? 그렇지 않죠? 태평양 건너 저쪽에서 뜨는 거 아니에요? 자, 우리가 뻗어나가야 될 곳이 바로 태평양 뛰어넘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자, 우리가, 우리가 어린이들에게, 청소년들에게 지도를 갖고 놀자라는 얘기를 종종 하는데, 우리도 한번 지도를 가지고 놀면서 마음껏 상상하고 마음껏 창의력을 키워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백두대간, 태백산, 설악산, 또 지리산, 우리 한반도의 동쪽이요, 굉장히 든든한 풍성한 그러한 산지 아닙니까? 대륙이 동쪽으로 끝나는 이 대륙의 끝, 이 한반도를 디딤돌 삼아서 황해바다를 훌쩍 뛰어넘어 가지고 저 대륙을 향해서 유럽까지, 유라시아 전체를 막 뛰어가지고 지중해까지 달려가고픈 그런 욕구, 그런 거 안 생기세요? <laughs> 예. 어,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이번에는 북쪽을 한번 아래로 볼까요? 우리의 토대, 우리의 터전이 어디예요? 바로 고조선, 고구려, 웅장한 고구려의 문화, 웅장한 고구려의 과학, 정교했던 고구려의 정말 문화들, 기술들, 과학기술들, 이런 게 우리의 토대 아닐까요? 발해, 발해를 꿈꿨던 서태지가 생각나네요. 자, 어쨌든 우리는 이 대륙이 우리의 터전이 되면서 오대양 육대주로 뻗어나가야 될 인천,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함께 꿈꿨으면 좋겠어요. 자, 인천은 지금 어, 두 개의 군과 여덟 개의 구로 이루어져 있죠. 인천은 열 개 지자체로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행정구역이 변경이 될 텐데 지금 현재는 두 개 군, 여덟 개 구. 어, 천구백구십오 년에 인천이 광역시가 되면서 지금 인천의 그, 어, 면적이 거의 천육십칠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전국 광역시 중에서 가장 크다고, 어, 하고 있죠. 우리 인천은 저렇게 넓은 바다 공간과 그리고 내륙의 공간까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인천의 역사 지리적 특징까지를 좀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인천은요, 광역시 중에서 가장 넓다. 바다를 많이 가지고 있다. 우리 인천은 경기도보다도 훨씬 넓은 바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넓은 바다, 넓은 땅, 넓은 접촉면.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군사 분계선이 가장 길고 그곳이 인천입니다. 자, 그리고 동아지중해의 중심이에요. 경기만과 경기다도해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인천은 해양문화, 해상교통의 요지죠. 그리고 군사 전략적인 요충지죠. 한반도의 관문이죠. 한, 한국사의 중요한 전환점이죠. 바로 우리가 뭐 떠오릅니까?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 바로 떠오르죠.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이었잖아요. 천팔백팔십삼 년에 개항, 인천에서 이루어졌죠. 근대 역사의 대전환점이었죠. 그리고 여러분, 광개토 태왕이 인천 상륙작전을 하죠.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 가지고 백제가 환, 황해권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고구려가 주도권을 빼앗는 이런 과정, 혹은 신라가, 어, 경기만 일대를 차지하면서 주도권을, 주도권을 차지하는 과정, 그 중심에 인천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사의 중요한 전환점에 인천이 있었다. 또 인천은 어떻습니까? 계속 확장되고 있죠. 공간과 범위가 넓어지고 있죠. 인천은 세계로 소통하는 철도와 도로와 여러 가지 인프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천이 지금, 어, 저기 삼목도, 영종도의 삼목도에서 신도까지 그 도로는 강화까지, 강화에서 개성까지, 신의주까지, 단동까지, 그 단동에서 심양을 거쳐서 베이징으로, 심양을 거쳐서 몽골로, 심양을 거쳐서 장춘 거쳐 하얼빈으로, 이렇게 해서 유라시아로 연결되는 그러한 교통망을 인천의 비전으로 삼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남북평화 고속도로라고 하죠. 그리고 동서고속평화 고속도로가 인천에서 서로 교차하게 돼 있죠. 그 동서고속도로는, 동서평화 고속도로는 해주까지 가는 라인입니다. 그것이 강화도에서 교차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인천의 변화들, 인천의 공항, 인천의 인천 신항, 인천의 항구들, 그래서 바다로 또 하늘로 그리고 마인드로 세계와 연결되는 소통의 결절점이 인천입니다. 그런 인천에 대한 이해, 이런 것들이 단순한 머리로가 아니라 가슴으로 이해되는 그런 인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천은요, 어, 여섯 개의 문화권으로 되어 있어요. 예전에는 다섯 개 문화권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여섯 개의 문화권이라고 합니다. 어, 왜 그런가? 우선 원인천 문화권이 있습니다. 원인천 문화권. 옛 인천 도호부 관내가 되겠죠. 지금의, 어, 인천 미추홀구, 그리고 연수구, 남동구, 중구, 동구 이 지역이 원인천 문화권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부평문화권이 있죠. 부평문화권은 부평도호부가 있던 지역이에요. 부평도호부가 있던 지역은 오늘날의 계양구, 지금의 서구, 또 부평구, 그리고 부천시 전체, 거기에다가 서울특별시 강서구라든지 양천구, 구로구 일부, 그리고 광명시 일원. 그러니까 인천 우리 그 부평 문화권은요, 지금 현재 이백삼십만이 거주하는 엄청난 그러한 구역이었습니다. 그리고 개항장 문화권이 있죠. 개항장 문화권은 천팔백팔십삼 년에 개항이 된 이후로 근대적인 문화들이 가장 많이 빨리 정착했던 그런 지역이죠. 그래서 이 개항장 문화권은 원인천 문화권과 어, 오버랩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개항장 문화권은 지금의 중구지역 중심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강화교동 문화권이 있습니다. 강화교동 문화권은 강화유수가 있었던 강화, 그리고 교동, 이 일대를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도서해양문화권은 지금의 옹진군 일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옹진군은 지금 백령도라든지 대청도라든지 연평도라든지 이런 데는 황해도의 언어권을 가지고 있었던 분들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덕적도라든지 이런 지역은 경기도나 충청도하고 자유롭게 왕래했던 그런 곳입니다. 인천에는 백육십팔 개의 섬들이 있는데 이런 섬들을 배경으로 오갔던 그러한 이제 수산업이라든지 다양한 그 교류 이런 것들이 있었던 바로 도서해양문화권, 이렇게 해서 다섯 개 문화권이었는데 검단 지역이 인천으로 들어옴으로써 김포 문화권이 합류된 것입니다. 그래서 인천에는 이렇게 육 대 문화권이 되겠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여섯 개의 문화권이 합쳐졌다는 것, 그만큼 인천은 다양성을 특징으로 하고 있다. 그리고 해양성을 특징으로 하고 있다. 대륙성을 특징으로 하고 있다. 그리고 국제성을 특징으로 하고 있다. 융합성, 이런 것들이 바로 인천의 특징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첫 시간이었습니다. 인천의 자연환경, 지리적인 특성을 가지고 인천의 정신까지 한번 도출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우리 아미고 티비를 통해서 미추홀랩과 희망날개, 또 여러 인천을 사랑하는 분들이 함께 이 방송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방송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저희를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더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시청해 주신, 동참해 주신 인천을 사랑하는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